네. 왜 내가 나오면 안 돼요?
아니, 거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?
네?
지금 똥그리가 나와야 하는데 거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?
원래 있잖아요. 어, 작전을 썼어요, 철희하고. 어. 제가 이제 지금 이 시간에는 제 시간입니다. 어, 그래서 제가 노래를 한 곡 원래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, 우리 두 지회장님한테 이제 엠씨가 어떤 사람인가 한번 보여주려고. 그래야지, 올해는 다 지났으니까, 지회장님 두 분. 예, 올해는 다 지났으니까 내년에 또 사회자로 부를 줄 알아요, 혹시. 어, 제가 소원이 있다면 익산을 한번 오는 게 소원입니다.
아니, 짝꿍님, 혼자만 그렇게 홍보하시면 어떻게 합니까?
<laughs> 예. 내가 가면 따로 얘기가 있어.
아, 그렇습니까?
예, 예, 걱정하지 마.
저도 어떻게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 <laughs> 어, 정읍 지회장님, 제가 장성 북이면입니다. 사거리. 그 터널 지나자마자 우리 동네예요. 거기, 엊그저께도 거기서 행사했습니다. 그러니까 오늘 제가 이제 노래를 한 곡 해드릴 건데요. 남자는 잘생기고 봐야 돼. 이 정도 잘생기니까 제가 마누라를 열두 명 데리고 삽니다. <laughs> 그래서 어, 여러분들이 비웃잖아요. 근데 옛날에는 열두 명 데리고 산다고 미친놈이라고 그랬는데 지금은 우리나라가 국민이 줄다 보니까 열두 명 데리고 산다니까 저 사람 애국자라고 그래. 그래서 열두 명을 데리고 사는데 어떻게 열두 명을 데리고 사는지 지금부터 노래로 제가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한번 주십시오.
여러분, 제 짝꿍이 노래 부릅니다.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자, 이번에 선물이 몽땅 갑니다. 이번에 선물이. 자, 박수. 내 나이가 어때서에 나 가사를 다 바꿨습니다, 제가. 여러분, 내 모습은 이래도 여자가 열두 명이야. 첫 번째는 마누라요, 두 번째는 부인이요, 세 번째는 정말 집사람인데, 네 번째는 아내요, 다섯 번째 저도요, 여섯 번째는 당신입니다. 일곱 번째 여보 여보, 여덟 번째 님자 님자, 아홉 번째 자기고요, 열 번째 섹시요, 열한 번째 각시요, 열두 번째는 옆에 있습니다.
열두 명 데리고 산다니까. 선물을 좀 갖다 줘봐, 선물 좀.
정말 대단하십니다.
<laughs> 세 개 쏩니다, 세 개.
어디로 갈까요?
여기 하나 더, 여기, 여기, 여기.
어디, 여기? 어, 감사합니다.
다시 한 번 더 갑니다. 한 번 더. 소기 하나 갖다 줘, 소기. 소기, 소기. 여러분, 내 모습은 이래도 여자가 열두 명이야. 첫 번째는 마누라요. 두 번째는 부인이요. 세 번째는 정말 집사람인데, 네 번째는 아내요. 다섯 번째는 처모요. 여섯 번째는 당신입니다. 일곱 번째 여보 여보, 여덟 번째 임자 임자, 아홉 번째는 자기고요. 열 번째는 색시요. 열한 번째 가시요. 열두 번째는 옆행됩니다. 열두 번째는 옆행됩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정말, 아, 진짜 빈말이 아니라요. 제 작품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? 너무 멋진데요? 어머.
제가 멋지니까 열두 명 데리고 사는 거예요.
아, 저 아까 전에 여기서 안 들리게 빈말이라고 한 적이 있었거든요.
당신은 열세 번째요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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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, 정말.
어.